안녕하십니까, 낚시왕 ROBIN입니다. 오늘은 제가 공현진 항으로 어구가자미 낚시를 갈 예정입니다. 자, 오늘 쓸 아이스박스 칠십 리터짜리, 네, 대장 쿨러, 대장 중에 대장. 네, 오늘 이거를 꽉 채울 욕심으로 일단은 들고 왔는데요. 어떻게 될런지는 낚시를 해봐야 알겠죠. 오늘은 편안하게 이렇게 버스 출조를 갈 예정입니다. 네, 지금 아야진항에 도착했고요. 네, 이렇게 오늘 탈 배입니다. 자, 채비를 해볼까요? 자, 이렇게 낚싯대는 터바인대나 갈치대 쓰면 돼요. 저는 장인어른께서 주신 갈치대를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릴은 이렇게 중형 전동릴을 쓰면 돼요. 자, 구명조끼 입어주고. 자, 그리고 채비는 이렇습니다. 십 단 채비. 바늘은 십이 호에서 십사 호 쓰면 돼요. 그리고 이제 낚싯줄은 합사 사 호, 사 호에서 오 호 쓰면 되고요. 사 호 정도 쓰시면 딱 됩니다. 아까 다른 분이 하시는 말씀 들었는데 끝물이라고 그래갖고 살짝 좀 불안해요. 오늘 와이프한테 엄청 잡아간다고 얘기해놨는데 걱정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씩 껴주는 거예요, 바늘에. 저는 청개비 하나, 그리고 염장지렁이 하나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꽂고 있습니다. 미끼를 끼우는 거는 바늘을 살포시 가려주고, 네, 바늘을 가려주고 요 정도 크기, 이거보다 좀 더 작아도 되고요. 요 정도 크기면은 딱 적당합니다. 지렁이를 이렇게 잘라서 써주는 거예요. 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선장님이 이렇게 계속 수심층을 알려주세요. 그럼 거기에 이제 맞춰서 수심을 계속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자, 포인트 이동했고요. 야, 이거 오늘 처음 도전한 낚시인데 이거 쉬운 낚시가 아니에요. 일단은 입질 와서 올려보겠습니다. 또 횟대기 아니야 이거? 바닥 찍었는데 완전히. 아이고, 두 마리 완전 바닥 찍어서 나왔어요. 자, 또 내려봅시다. 바닥 찍었고요. 아, 바닥 찍자마자 입질. 아, 조리대가 아주 요동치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아이고, 이거 난리 났다. 아, 이렇게 입질 오고 잘 잡히니까 재밌네. 자, 올려봅시다. 제 딸이 가자미 구이를 그렇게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 와이프가 아주 가자미 낚시 간다니까 흔쾌히 보내준 거거든요. 제 딸이 또 먹, 먹성이 엄청 좋기 때문에, 예, 제 딸이 오랫동안 먹을 수 있을 만큼 잡아가야 됩니다. 자, 다시 내렸습니다. 입질 들어왔고요. 네, 조리대 요동치고 있습니다. 자, 올려보겠습니다. 그럼 사장님 팔십육 미터 하시면 딱 바닥에 찍어주세요. 아, 그럼 여기 좀 안 맞구나. 한 십 미터 차이 나네, 그러면. 사장님, 완전 바닥 딱 찍으실 때 몇 미터 나오세요?
네. 구십 미터요? 여러분, 제가 남들보다 못 잡는 이유를 알았습니다. 전동릴 수심이 안 맞아요. 새 건데, 개인 거래로 산 건데, 아, 남들하고 십 미터가 차이 나요. 십 미터. 지금이라도 알았으니까 다행입니다. 네, 바닥 찍자마자 바로 입질 들어오고요. 아, 요 낚시가 초리대 맛이 있네요. 초리대 맛. 초리대 보는 맛이 있어요. 제가 진짜 이거 가자미낚시 막 이런 거, 열기 낚시 이런 거를 제가 어, 재미가 없을 거라 생각하고 안 다녔었는데 역시 재미없는 낚시는 없습니다. 올려볼까요, 이제? 아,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이번에 몇 마리? 이번에는 많이 안 올라왔을 것 같아요. 아, 두 마리는 올라오네요, 그래도. 어, 이거 그래도 계속 잡다 보니까 재밌는데요? 제가 또 오늘 잘 잡아야 되는 이유가 또 있어요. 오늘 저희 장인어른께서 제가 가자미 낚시를 간다고 했더니 식혜를 드시고 싶다고 그래갖고 가자미 식혜를 기대가 굉장히 크다고 하십니다. 자, 또 바닥 찍자마자 입질 왔고요. 자, 올려볼까요? 어, 이번에도 초리대가 많이 휘어요. 묵직한 놈 올라오나? 아유, 무겁다. 아이고, 하나요, 둘이요, 셋이요. 세 마리 올라왔습니다. 세 마리. 아, 이번에도 역시 바닥 찍으면 바로 입질. 올리는 속도는 일로 해갖고 천천히 탐색하겠습니다. 아유, 초리대가 아주 그냥 난리가 났어요. 올려볼까요? 어, 이번에도 초리대 상태를 보니 한 세 마리 예상해봅니다. 세 마리. 네, 옆에 사장님하고 걸려갖고 줄에 걸렸지만 그래도 안 빠지고 두 마리 올라왔어요. 이번엔 빨간 오징어 좀 써보겠습니다. 옆에 사장님이 조과가 훨씬 좋다고 써보라고 주셨어요. 네, 넣자마자 또 바로 입질. 초리대 난리 났습니다. 댄스 댄스. 아이고, 난리 났다. 올려볼까요? 어휴, 초리대 많이 휘어요, 이번에. 보이죠? 자, 볼까요? 묵직한데? 이야, 씨! 대박사건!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이야, 씨! 보세요! 여섯 마리, 여섯 마리! 대박사건! 자, 바닥 찍고, 바로 입질. 자, 초리대 댄스 시작했어요. 둠칫, 둠둠칫, 둠칫, 두둠칫. <laughs> 야, 이거 신나네. 재밌네. 이게 제가 지금 현재 바늘 일곱 개를 달았는데 아까 여섯 마리 물었어요. 아, 근데 어구가자미 하는 배가 엄청 많네. 이쪽 동네는 배가 좀 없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어구가자미 배가 많습니다. 이번에도 초리대 움직이는 걸 보니 심상치 않아요, 마리수. 자, 이제 올려봅니다. 아, 이번에도 초리대 심상치 않아요. 세 마리 이상 확신합니다. 어, 얼핏 봐도 좀 있는데요? 어, 야, 씨. 야! <laughs> 이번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오징어 좋은데요? 오늘 새롭게 알게 된 꿀팁인데요. 빨간 오징어 쓰세요, 빨간 오징어. 아, 입질이 장난 아니네요. 빨간 오징어 꼭 쓰십시오. 이렇게 오징어를 염색한 거예요, 빨간 오징어가.
네, 바로 입질. 초입대 댄스 시작. Let's go. 자, 댄스 댄스. 아, 이거 다섯 마리 이상씩 두 번 연달아 잡으니까 욕심 좀 나는데요. 자, 이제 올려볼까요? 아, 이번엔 좀 가볍다. 이번엔 두 마리 정도 예상해봅니다. 두 마리. 아, 한 마리네, 한 마리. 네, 바닥 찍자마자 또 댄스. 어, 난리 났죠? 난리 났죠? 야, 이거 가자미낚시 은근히 재밌네, 진짜. 이 초입대 보는 맛이 쏠쏠하다, 진짜로. 이게 어르신들만 다니시는 낚시라고 생각했었는데, 아, 완전 오해했어요. 자, 이제 올려보겠습니다. 어, 이번에 초입대 휘는 게 세 마리 이상. 다섯 마리? 다섯 마리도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네, 초입대 봤을 때 네 마리는 이상인 것 같아요. 네 마리 이상은 확실해요. 아, 이게 갈치대라서 이게 많이 휘는 낚싯대가 아니거든요. 완전 빡대예요. 야, 대충 봐도 다섯 마리다. 야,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아, 뭐야. 내 밑에는 햇대기. 다섯 마리. 야, 이거 계속 줄줄 나오니까 집에 가기가 싫습니다. 한 두 시까지밖에 낚시를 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너무 안타깝네요. 아, 이거 수심이 안 맞는 걸로 진작 알았어야 되는데. 어, 여기는 좀 수심 깊은데요? 바로 초리대 댄스. 네, 댄스 난리 났어요. 또 이렇게 보세요. 어이구 어이구. 올려볼게요 한번. 아, 이번에 좀 가볍네요. 건져보겠습니다. 두 마리, 두 마리. 가벼운 것 같더라. 자, 올려보겠습니다. 어, 이번에 초리대 휘는 게 이번에도 장난 아니에요. 네 마리 이상 예상해봅니다. 이거 다섯 마리 이상인 것 같은데? 어, 묵직해요, 묵직해. 어, 무거워. 야, 그치, 그치. 어우, 야, 몇 마리야? 하나, 둘, 셋. 여섯 마리, 여섯 마리. 바늘 일곱 개 중에 여섯 개가 물었어요. 대박 아닙니까, 진짜? 네, 오늘 제가 어구가자미 낚시를 하면서 이제 했, 했던 팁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미끼는 청개비를 쓰는데 이제 빨간색 염색 오징어를 섞어서 써주면은 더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채비는 어, 십 단 채비를 꼭 할 필요 없고, 줄이 너무 날린다 싶으면은 한 삼 단 정도 잘라갖고 칠 단 정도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굉장히 유의할 점이 있어요. 그 전동릴을 사용할 때 이 수심이 본인께 맞는지 왼편에 오른편에 계신 분들하고 비-, 물어 여쭤봐갖고 비교를 해서 본인 수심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를 꼭 알고 낚시를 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제 어군이 떠 있을 때 선생님께서 오십 미터 이렇게 얘기해 주는데 이제 나만 뭐 육십 미터가 되고 사십 미터가 되면 안, 입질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꼭 주의하시고, 하나 이제 제가 저도 오늘 새롭게 이제 배운 팁은, 만약 선생님께서 오십 미터라고 했을 때 일단은 오십 미터까지 내려주고, 그 다음에 제일 느린 속도, 이제 올리는 속도를 일이나 이 정도로 해서 천천히, 아주 천천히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입질이 오는 구간이 있어요. 그때 올리는 걸 멈추고 스테이를 하고 계시면은 또 연달아 입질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어, 생각 외로 줄이 엉키거나 옆조사님, 뭐 뒷조사님하고 엉키는 경우가 자주 있어요. 그래서 채비는 한 열 개 정도는 구비를 하고 오시고, 근데 뽕돌도 그 정도는 구비하고 오시는 게 낚시를 즐기시는데 불편함이 없습니다. 자, 이제 제가 잡은 물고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대장쿨러 이만큼 잡았습니다. 비록 만쿨은 못했지만 상당히 많이 잡았어요. 제가 정확히 세진 않았는데 한 팔십 마리, 구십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이제 항으로 이동을 하고 있고요. 이제 항에서 잡은 고기를 손질해주는 곳이 있어요. 이 어구가자미가 손질하기 좀 번거롭고 또 마리수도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손질하는 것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에서 내려갖고 항에 오면은 이렇게 손질해 주시는 어머님들이 계세요. 여기 오늘 배에서 나온 가자미고요. 새꼬시나 손질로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맡길 수 있고, 새꼬시는 도시락으로 개당 만원, 손질은 이 킬로그램에 오천 원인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이제 새꼬시 회를 해주는 곳이고요. 탈피를 이렇게 먼저 해줍니다. 탈피된 고기를 이렇게 새꼬시로 하고 있어요. 기계로. 네, 이렇게 오늘 가자미 낚시를 마쳤고요. 생각보다 너무 재밌는 낚시예요. 특히 이제 이 초리대 맛, 초리대가 타타타닥 거리는 이 초리대 맛이 어, 생각 외로 너무 재밌는 낚시였어요. 자, 저는 이제 다시 버스를 타고 올라갈 예정이고, 집에 가자미를 들고 가면 가족들이 기뻐하겠죠. 그래서 저도 기쁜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